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의사협회가 십사 일 집단 휴진을 결행하겠다는 발표를 하였으며 이에 따라 국민들께 걱정과 불편을 끼쳐드리게 되어 진심으로 송구스럽습니다. 정부는 그동안 의대 정원 확대에 대한 의사단체의 반발을, 반발을 대화와 협의로 풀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해 왔습니다. 의사협회가 제안한 협의체를 즉시 수용하였고 의사협회가 중대한 문제로 지적한 지역과 필수 부문의 의사 배치를 활성화할 수 있는 정책들을 함께 논의하고자 거듭하여 제안하였습니다. 이러한 모든 대화 노력에도 불구하고 의사협회가 십사 일 집단 휴진을 결정한 것에 대해 정부는 안타깝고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지속되고 수해 피해까지 겹쳐 국민들의 어려움이 가중된 상황에서 집단 휴진이라는 또 다른 걱정을 끼쳐드리게 되어 국민들에게 매우 송구스럽습니다. 의대 정원 문제는 정부와 논의해야 할 의료 제도적인 사안으로 치료를 받아야 하는 환자와는 아무 관련이 없는 문제입니다. 환자들의 생명과 안전에 위험이 초래될 수 있는 진료 중단을 통해 요구사항을 관철하려는 행동은 국민들의 신뢰와 지지를 얻기 힘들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의사 본연의 사명에도 위배된다는 사실을 유념해 주시고 의사협회는 환자들의 희생을 담보로 한 극단적인 방식을 자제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특히 촌각을 다투는 위급한 환자가 있는 응급실, 중환자실 등의 진료 공백이 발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정부는 의사협회에 다시 한번 대화로 문제를 해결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마지막까지도 대화의 문은 열려 있으며 언제라도 의사협회가 협의의 장으로 들어오겠다고 한다면 환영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의료인 여러분, 정부와 의사협회가 지향하는 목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의사협회를 비롯한 의사단체들은 지역 의료 격차를 해소하고 의료 전달 체계를 개선할 것을 요구하고 있으며 정부도 이에 대해 뜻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단순히 의사의 수를 확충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지역에 필요한 진료 과목에 의사 정원을 배치할 것이며 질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교육과 수련 환경을 함께 개선할 것입니다.
지역에서 의사들이 계속 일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기 위하여 지역별 우수병원을 지정 육성하고 지역 가산 등 건강보험 수가 가산을 포함한 다양한 재정적, 제도적 지원 방안을 도입할 것입니다. 이러한 정책을 통해 출산이 임박한 산모가 산부인과가 없어 먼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산부인과를 배치하고 지원할 것입니다. 응급실이 없어 한 시간 넘게 이송하다 생명을 잃지 않도록 지역 응급의료기관을 확충할 것입니다. 간단한 맹장수술도 먼 길을 넘어 대도시 큰 병원을 찾아가야 하는 문제들을 해결하겠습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진료권마다 훌륭한 지역병원을 육성할 것입니다. 감염병에 대응할 의사, 의공학을 연구할 의사 등 국민의 건강과 나라의 발전을 위해 꼭 필요한 인재들을 키울 것입니다. 이러한 지역 의료 격차 해소 방안에 대하여 의사단체, 병원계, 간호계 등 의료계와 논의를 거쳐 조속한 시일 내에 확정하고 발표할 계획입니다. 의대 정원 확대에 대해서는 의사협회와 정부의 의견이 다르지만 이는 의료계 내에서도 다양한 의견들이 엇갈리는 문제입니다. 이러한 견해의 차이로 그동안 의료계와 정부는 의사 인력 확충에 대해 오랜 기간 논의만 하고 한 발짝도 내딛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의료계와 정부가 함께 대화와 소통을 통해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보건의료 체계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한 걸음을 나아가기를 희망합니다. 정부는 지난 십일 일 전공의 협의회와 만나 전공의 수련 환경 개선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를 하였고 병원협회, 중소병원협회, 간호협회 등과도 간담회를 하며 의료인력 확충에 대한 의견을 폭넓게 수렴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의료계와 계속 소통하며 함께 지혜를 모아나가겠습니다. 의사협회와의 소통 노력도 계속 기울일 것입니다. 서로 간의 목표와 필요한 정책 수단들이 크게 다르지 않기에 의사협회와도 발전적인 방향으로 상생할 수 있는 논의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부는 의사협회의 집단 휴진으로 국민께 불편이 발생하지 않도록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병원협회 등의 스물네 시간 응급실을 운영하고 휴진 당일 진료 연장과 주말 진료가 이루어지도록 조치하였고, 보건복지부 차관이 어제 병원협회와 중소병원협회를 직접 만나 협조를 당부하였습니다.
또한 휴진 당일 진료를 하는 의료기관을 보건복지부, 건강보험공단, 건강보험심사평가원, 각 시도 홈페이지에 게시할 예정이며 응급의료 포털과 앱을 통해 응급진료 상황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복지부와 시도에 스물네 시간 비송, 비상진료 상황실을 마련하여 긴급 상황에 대비, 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일부 지역별로 휴진하는 의료기관이 많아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에 피해가 발생할 것으로 예측되는 경우에는 해당 지역의 보건소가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하도록 조치하였으며 진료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응급실과 중앙, 중환자실 등 위중한 환자들에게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대비하겠습니다. 정부는 의사협회의 집단 휴진 과정에서 불법적인 행위로 환자의 건강과 안전에 위해가 생긴다면 법과 원칙에 따라 대응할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국민의 생명이 위협받아서는 안 되며 특히 아픈 환자들에게 피해가 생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의사협회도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최우선으로 하는 숭고한 소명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언제든지 보건의료 발전을 위해 의료계와 긴밀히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의사협회는 정부의 진정성을 믿고 오늘이라도 대화의 장으로 나와 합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갈 것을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